자유형, 자유형, 자, 자, 평형, 평형, 자, 자, 배형, 배형, 자, 자, 접형, 접형, 자, 자, 자유형, 자, 평형, 자, 배형, 자, 접형, 자, 자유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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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 달에 있으면 이제 한 달 뒤면은 뭐가 열린지 알아요? 올림픽이 열려. 한 달 뒤 다음 해가지고 올림픽이 열리는데 어디서 열린지, 올림픽이 어디서 열린지 아세요? 어? 일본 맞아요. 일본에 열리는데 오늘 올림픽 해서 운동 종목 한정해서 우리 있으면서 육상 다음으로 메달이 가장 많은 게 뭔지 아세요? 중에서 자, 육상이 제일 많아. 그런데 두 번째로 메달이 많은 게 뭐냐면 수영이야. 수영이 메달이 제일 많아요. 두 번째로. 자, 이제 수영을 할 거예요. 처음에 자, 요렇게 이렇게 하는 게 뭘까? 자, 어머니, 자, 하나, 둘, 셋, 넷. 이게 뭘까요? 자유형. 그렇지. 자유형이에요. 두 번째는 어떻게? 휘, 이게 뭘까? 이거 뭘까? 어? 헤엄? 헤엄치는 거 맞아. 헤엄치는데 이게 이렇게 하는 거, 자, 평형이라고 그래요. 평형. 이걸 평형이라고 그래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하나, 둘, 뒤로 가는 거는 배형 맞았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 자, 이거 뭘까? 두 개로 이렇게 하는 거. 자, 접영이라고 그래요. 접영. 접영이에요, 접영. 처음에 한번 자유형 한번 해볼게요. 시작. 자유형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평형 갑니다. 시작. 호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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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야. 자, 배형 갑니다. 배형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접영 갑니다. 접영 갈 때는 크게 가야 돼. 시작. 홀짝, 홀짝, 홀짝. 자, 이렇게. 어우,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요걸 가지고 이제는 두 번씩 할 거예요. 두 번씩 할 때는 박수를 칠 거예요. 어떻게? 자유형, 자유형, 자, 자, 이렇게. 아시겠죠? 준비! 시작! 자유형, 자유형, 짝, 짝! 평형, 평형, 짝, 짝! 배형, 배형, 짝, 짝! 접형, 접형, 짝, 짝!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이제는 한 번씩 할 거예요. 한 번씩 하면 난리 난다.
할 거야. 내가 딱 알아. 그렇지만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유형. 제가 하는 거 잘 보세요. 처음에 제가 시범을 보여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자유형, 짝, 평형, 짝, 배형, 짝, 접형, 짝. 이렇게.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자유형, 짝, 평형, 짝, 배형, 짝, 접형, 짝. 어이구, 잘하셨습니다. 이제는 제대로 갑니다. 0번이에요. 0번. 한 번에 쭉 가서 마지막에 박수를 치는 거 어떻게 잘 보세요. 자유형, 평형, 배형, 접형, 짝, 짝 이렇게 <laughs> 갑니다. 준비, 시작. 자유형, 평형, 배형, 접형, 짝, 짝. 그렇죠. 이제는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이렇게 한 번 할 거예요. 준비. 자, 스타트. 쏘세요. 이렇게 갑니다. <laughs> 갑니다. 준비. 준비. 시작. 자유형, 자유형, 짝, 짝. 평형, 평형, 짝, 짝. 배형, 배형, 짝, 짝. 접형, 접형, 짝, 짝. 자유형, 짝, 평형, 짝. 배형, 짝. 접형, 짝. 자유형, 평형, 배형, 접형, 짝, 짝. 다시 갑니다. 다시 제대로 할게요. 준비. 아, 우리 딸, 우리 여기가 물이라 생각해요. 물이라 생각하고 뛰어드는 거예요. 준비하시고 시작. 자유형, 자유형, 짝, 짝. 평형, 평형, 짝, 짝. 배형, 배형, 짝, 짝. 접형, 접형, 짝, 짝. 자유형, 짝, 평형, 짝. 배형, 짝. 접형, 짝. 자유형, 평형, 배형, 접형, 짝, 짝. 아, 쉽지 않아요. 자, 요걸 가지고 이제 이게 정신없이 후루룩 가야지 산다는 거. 오늘 덥죠? 제대로 갑니다. 이게 바로 운동 효과잖아. 우리 갑니다. 좀 빠르게 아시겠죠? 누가 누가 빠른지, 여기서 누가 누가 빨리 가는지 해야지. 수영은 누가 저기에서 저까지 누가 제일 빨리 가는 걸 겨루는 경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세가 좋아야지 빨리 간다니까. 다시 한번 자유형 한번 해볼까요? 자유형 시작! 자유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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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형. 그렇죠. 어우, 이제 평형 갑니다. 시작! 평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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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형. 그 다음에 배형 갑니다. 시작! 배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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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형. 그렇죠. 이제는 자, 접형 갑니다. 접형 어떻게? 활짝, 활짝, 활짝. 이렇게. 자, 시작! 활짝, 활짝, 자, 어이구. 우리 어머니 1등 하겠는데? 좋습니다. 그럼 누가 더 빨리 가지고 준비! 준비, 가장 빠르게 준비. 어머니 준비하면 시작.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준비. 큰일 났네. 우리 어머니 또 잊어버리셨다. <laughs> 자, 알았어, 알았어. 그냥 할게요. 갑니다. 준비. 시작. 자유형, 자유형, 자, 자, 평형, 평형, 자, 자, 배형, 배형, 자, 자, 접형, 접형, 자, 자, 자유형, 자, 평형, 자, 배형, 자, 접형, 자, 자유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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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뭐 못해도 뭐 거기까지 가면 되는 거죠. 그냥 목적지가 가면 되지 뭐. 아유, 잘했어, 잘했어. 아유, 좋아요.